재산 분할도 위자료도 다 포기하시는 거죠?
법원 복도를 걷는 한예린의 손에는 이혼 조정서가 들려 있었습니다. 판사의 목소리가 아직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예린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삼 년. 그게 전부였습니다. 복도 끝에서 전 남편 이태호는 변호사와 악수하며 웃고 있었고 시어머니 송미경은 만족스러운 표정을 지었습니다. 이제 정리됐네. 예린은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습니다. 법원 밖으로 나오자 가을 햇살이 따뜻하게 내리쬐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가방에서 휴대폰을 꺼냈습니다. 저장돼 있었지만 한 번도 누른 적 없던 번호. 두 번의 신호음 뒤 낮고 익숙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그래. 예린은 잠시 말을 멈췄다가 짧게 말했습니다. 이제 제가 나설게요. 사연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어디서 듣고 계신지 댓글 남겨주시면 그곳으로 행운이 가득 깃들기를 바라겠습니다. 결혼 일 년이 지났습니다. 명절 아침 시댁 주방에서 예린은 설거지를 하고 있었습니다. 손이 붉게 부어올랐지만 쉴 틈이 없었습니다. 거실에서 친척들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새 며느리 어때요? 미경이 대답했습니다. 순하긴 한데 아직 소식이 없네요. 아이고, 벌써 일 년 됐는데? 웃음소리가 터졌습니다. 예린은 그릇을 씻던 손을 멈췄습니다. 심장이 쿵쾅거렸습니다. 하지만 표정은 바꾸지 않았습니다. 과일을 접시에 담아 거실로 나갔습니다. 친척들이 예린을 쳐다봤습니다. 호기심 어린 시선들이었습니다. 예린 씨, 아기는 언제 가질 계획이에요? 예린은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곧 생기겠죠. 미경이 차를 마시며 말했습니다. 요즘은 젊은 사람들이 아이 갖는 걸 미루더라고요. 친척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도 빨리 낳는 게 좋죠. 저녁 무렵 친척들이 돌아갔습니다. 미경은 소파에 앉아 한숨을 쉬었습니다. 태호가 옆에 앉았습니다. 엄마, 괜찮으세요? 명절마다 이러니 힘들지. 그나저나 예린이 친정에서는 도움 하나 안 주더라. 주방에서 예린은 그 말을 듣고 있었습니다. 손에 쥔 행주가 축축하게 젖어들었습니다.
그날 밤 예린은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봤습니다. 결혼 일 년. 달라진 건 없었습니다. 아니, 더 나빠졌습니다. 이제는 아이 이야기까지 나왔습니다. 예린은 눈을 감았습니다. 아버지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하지만 전화는 걸지 않았습니다. 아직은요. 결혼 이 년 반이 지났습니다. 예린은 산부인과 진료실 의자에 앉아 있었습니다. 의사가 차트를 보며 말했습니다. 검사 결과가 나왔는데요. 원인 불명 난임으로 보입니다. 예린의 손이 떨렸습니다. 불임은 아니죠? 확정은 아닙니다. 다만 임신이 어려운 상태예요. 남편분 검사는 받으셨나요? 아니요, 아직. 의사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부부 모두 검사해야 정확한 원인을 알 수 있어요. 예린은 진단서를 받아들고 병원을 나왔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버스 안에서 진단서를 바라봤습니다. 원인 불명 난임. 글자들이 흐릿하게 보였습니다. 집에 도착하자 미경이 거실에 앉아 있었습니다. 병원 갔다 왔어? 네, 어머님. 결과는? 예린은 잠시 망설였습니다. 하지만 숨길 수 없었습니다. 난임이라고 하네요. 확정은 아니고. 미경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말없이 예린을 쳐다봤습니다. 그 시선이 차가웠습니다. 다음 날 아침 회사에서 예린의 후배 강서진이 다가왔습니다. 선배님 괜찮으세요? 어제 안색이 안 좋으시던데. 응, 괜찮아. 서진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예린을 바라봤습니다. 점심시간 서진은 화장실에서 미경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며칠 전 미경이 서진에게 말했었습니다. 예린이 요즘 어떤지 좀 알려줄 수 있겠니? 팀장 자리 곧 비는데. 서진은 망설였습니다. 하지만 입을 열었습니다. 대표님, 예린 선배가 병원 다녀온 것 같아요. 전화 너머로 미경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어떤 병원? 산부인과요. 침묵이 흘렀습니다. 서진은 손에 땀이 났습니다. 그날 저녁 예린이 집에 돌아오자 미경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태호도 옆에 앉아 있었습니다. 예린아, 앉아봐. 예린은 소파에 앉았습니다. 미경이 찻잔을 내려놓으며 말했습니다. 병원에서 뭐래? 원인 불명 난임이라고. 그럼 아이를 못 낳는다는 거네. 아니에요. 확정은 아니라고. 미경이 손을 들어 예린의 말을 끊었습니다. 태호는 검사했어? 예린이 태호를 바라봤습니다. 태호는 시선을 피했습니다. 아직 안 했어요. 미경이 한숨을 쉬었습니다.
그럼 내 문제겠네. 예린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그날 이후 시댁의 공기가 달라졌습니다. 미경은 예린을 보는 시선이 차갑게 식었습니다. 아침 식사 자리에서도 예린에게 말을 건네지 않았습니다. 태호도 예린을 피했습니다. 저녁에 늦게 들어오고 주말에는 친구들을 만난다며 나갔습니다. 예린은 혼자 집에 남았습니다. 텅 빈 거실에서 혼자 저녁을 먹는 날이 늘어갔습니다. 어느 날 오후 미경이 거실로 예린을 불렀습니다. 테이블 위에 서류 몇 장이 놓여 있었습니다. 예린이 다가가 보니 자신의 병원 진단서 사본이었습니다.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미경이 팔짱을 끼고 차갑게 말했습니다. 내가 숨긴 거지. 어떻게, 어떻게든 알게 되더라. 내가 아이를 못 낳는다는 거. 예린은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미경의 목소리가 더 차갑게 식어갔습니다. 삼 년을 기다렸어. 순하고 착하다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 쓸모가 없네. 예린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하지만 미경은 이미 돌아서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태호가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예린은 침대 가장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태호는 창밖을 보며 말했습니다. 엄마가 이혼 이야기를 꺼냈다고. 자신도 생각해봤는데 이게 맞는 것 같다고. 예린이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사랑했던 건 거짓이었냐고. 태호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미안하다는 말만 남기고 방을 나갔습니다. 문이 닫혔습니다. 예린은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삼 년간 쌓아온 모든 것이 한순간에 무너졌습니다. 그날 밤 예린은 휴대폰을 켰습니다. 아버지 번호가 화면에 떠올랐습니다. 손가락이 떨렸습니다. 하지만 전화를 걸지 못했습니다. 아직은 조금만 더 버텨보자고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예린은 알고 있었습니다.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한 달 후 서울가정법원 조정실이었습니다. 예린은 이혼 합의서에 담담하게 서명했습니다. 펜 끝이 종이 위를 미끄러지는 소리만 들렸습니다. 판사가 서류를 확인하며 재차 물었습니다. 재산 분할과 위자료 청구 모두 포기하냐고. 예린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혼만 해주면 된다고 대답했습니다. 맞은편에 앉은 태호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옆에 앉은 변호사가 태호의 귀에 속삭였습니다. 순하게 넘어가서 다행이라고. 판사의 목소리가 조정실에 울렸습니다. 이혼 성립을 알리는 선언이었습니다.
예린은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태호가 어색하게 입을 열었지만 예린은 고개만 숙이고 조정실을 나왔습니다. 복도를 걸으며 예린은 가방에서 휴대폰을 꺼냈습니다. 삼 년 만에 누르는 번호였습니다. 두 번의 신호음 후 낮고 익숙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래. 예린은 잠시 말을 멈췄다가 짧게 말했습니다. 이제 제가 나설게요. 전화 너머로 한진우 회장의 한숨이 들렸습니다. 삼 년을 기다린 한숨이었습니다. 알았다. 이제 아빠가 할게. 전화가 끊어졌습니다. 예린은 법원 밖으로 나왔습니다. 가을 햇살이 따뜻하게 내리쬐고 있었습니다. 같은 시각 강남 태림건설 본사. 한진우 회장은 비서실장을 불렀습니다. 아이리스 인테리어에 대한 전면 조사를 지시했습니다. 거래 구조, 자금 흐름, 계약 관계 모든 것을 파악하라고. 비서실장이 고개를 숙이고 나갔습니다. 이틀 후 보고서가 올라왔습니다. 한진우는 서류를 넘기며 입꼬리를 올렸습니다. 아이리스 인테리어 매출의 칠십 퍼센트가 태림건설 자회사와 에스피씨를 통한 하청이었습니다. 송미경은 그 구조를 제대로 파악하지 못한 채 실적 보고만 받아왔습니다. 한진우는 서류를 덮었습니다. 계약 중단만으로도 충분했습니다. 그는 법무팀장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모든 계약을 즉시 종료하라고. 예린이 법원을 나선 지 사흘째 되는 날이었습니다. 그날 오후 세 시 아이리스 인테리어 본사. 송미경은 회의실에서 신규 프로젝트 보고를 받고 있었습니다. 분위기가 좋았습니다. 이번 분기 실적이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미경은 만족스러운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바로 그때 비서가 황급히 들어왔습니다. 얼굴이 창백했습니다. 손에는 팩스 용지 여러 장이 들려 있었습니다. 미경이 서류를 받아들었습니다. 태림건설 자회사 세 곳에서 동시에 발송된 계약 해지 통보서였습니다. 즉시 효력 발생. 미경의 손이 떨렸습니다. 회의실이 조용해졌습니다. 씨에프오가 급히 노트북을 켰습니다. 계약 내역을 확인하더니 얼굴이 파래졌습니다. 태림건설 관련 매출 비중이 칠십이 퍼센트였습니다. 미경은 떨리는 손으로 태림건설 본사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담당자는 차갑게 대답했습니다. 경영진 결정 사항이라고, 재협상 여지가 없다고. 전화가 끊어졌습니다. 미경은 휴대폰을 내려놓았습니다. 심장이 쿵쾅거렸습니다.
회의실 문이 열리고 태호가 뛰어들어왔습니다. 어머니, 무슨 일이에요? 미경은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씨에프오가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태림건설이 모든 계약을 끊었다고, 회사 매출의 칠십 퍼센트가 사라진다고. 태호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그날 저녁 미경은 사무실에 혼자 남아 있었습니다. 창밖으로 서울 야경이 보였습니다. 삼십 년간 일궈온 회사였습니다. 한순간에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문이 노크되었습니다. 법무팀장이 들어왔습니다. 태림건설 측에서 미팅 요청이 왔다고 전했습니다. 내일 오전 십 시 태림건설 본사에서. 미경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다음 날 아침 미경과 태호는 태림건설 본관 회의실에 앉아 있었습니다. 긴장된 침묵이 흘렀습니다. 문이 열리고 정장 차림의 남자가 들어왔습니다. 태림건설 법무팀장이었습니다. 그는 노트북을 켰습니다. 프로젝터 화면이 켜졌습니다. 첫 슬라이드에 아이리스 인테리어 계약 구조가 떠올랐습니다. 미경은 화면을 응시했습니다. 그제야 보였습니다. 자신이 몰랐던 계약의 실체가. 법무팀장이 프레젠테이션을 시작했습니다. 화면에 계약서 목록이 떠올랐습니다. 지난 삼 년간 아이리스 인테리어가 체결한 모든 대형 프로젝트였습니다. 미경은 화면을 응시했습니다. 익숙한 프로젝트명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계약 상대방 이름이 낯설었습니다. 태림건설 자회사, 에스피씨, 중간법인. 미경은 그 구조를 제대로 파악하지 못했었습니다. 법무팀장이 설명을 이어갔습니다. 모든 계약의 실질적 발주처는 태림건설이라고. 아이리스 인테리어는 그것을 몰랐을 뿐이라고. 태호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왜 갑자기 계약을 끊는 겁니까? 법무팀장은 잠시 침묵했습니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회장님의 지시입니다. 무슨 이유로요? 개인적인 사유라고만 들었습니다. 미경의 머릿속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개인적인 사유. 그 말이 계속 맴돌았습니다. 법무팀장이 다음 슬라이드를 넘겼습니다. 화면에 한 여자의 사진이 떠올랐습니다. 미경의 심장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한혜린이었습니다. 그 옆에 한 줄의 문장. 태림건설 한진우 회장 외동딸. 회의실이 조용해졌습니다. 태호의 입이 벌어졌습니다. 미경은 의자 등받이에 몸을 기댔습니다. 숨이 막혔습니다.
법무팀장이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한혜린 씨는 삼 년 전 결혼하시면서 신분을 공개하지 않으셨습니다. 회장님께서 따님의 뜻을 존중하셨던 거죠. 미경의 입술이 파르르 떨렸습니다. 삼 년. 삼 년간 자신이 무시했던 며느리. 가난하다고 생각했던 그 여자. 태림건설 회장의 딸이었습니다. 법무팀장이 서류 봉투를 테이블 위에 놓았습니다. 경영권 인수 제안서입니다. 검토 후 회신 주시기 바랍니다. 미경은 서류를 보지 못했습니다. 고개를 들 수조차 없었습니다. 법무팀장이 회의실을 나갔습니다. 문이 닫혔습니다. 미경과 태호만 남았습니다. 긴 침묵이 흘렀습니다. 태호가 떨리는 손으로 서류를 펼쳤습니다. 인수 조건이 적혀 있었습니다. 미경은 평이사로 강등, 태호는 해임, 신임 대표이사는 한혜린. 태호의 손에서 서류가 떨어졌습니다. 미경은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삼십 년간 쌓아온 모든 것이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이 주 후 아이리스 인테리어 본사 대회의실 임직원 전체 회의가 열렸습니다. 경영권 인수 발표가 있는 날이었습니다. 직원들이 술렁거렸습니다. 회사의 미래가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몰랐습니다. 회의실 문이 열렸습니다. 한혜린이 들어왔습니다. 검은색 정장 차림이었습니다. 머리는 단정하게 넘겼고 표정은 차분했습니다. 삼 년 전 시댁 거실에 조용히 앉아있던 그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예린은 단상 위로 올라갔습니다. 직원들의 시선이 집중되었습니다. 뒷자리에 송미경이 앉아 있었습니다. 고개를 들 수 없었습니다. 예린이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아이리스 인테리어 신임 대표이사 한혜린입니다. 회의실이 조용해졌습니다. 예린의 목소리는 떨리지 않았습니다. 저는 삼 년 전 이 회사에 입사했습니다. 평범한 디자이너로요. 여러분 중 일부는 저를 기억하실 겁니다. 몇몇 직원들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강서진도 뒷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얼굴이 창백했습니다. 예린이 말을 이었습니다. 오늘부터 이 회사는 새롭게 시작합니다. 태림건설과의 계약도 재개될 예정입니다. 직원들 사이에서 안도의 한숨이 새어나왔습니다. 예린은 잠시 말을 멈췄습니다. 다만 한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실력으로 증명하는 회사가 될 겁니다. 연줄이나 배경이 아니라 능력으로 평가받는 곳이요. 박수가 터져 나왔습니다. 예린은 단상에서 내려왔습니다.
회의가 끝나고 복도에서 미경과 마주쳤습니다. 미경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우리가 몰랐어. 내가 말했어야지. 예린은 잠시 미경을 바라봤습니다. 그리고 차분하게 대답했습니다. 어머님께서 친정이 뭐하는 집이냐고 물으셨을 때 건설 관련 일한다고 답했어요. 거짓말은 아니었습니다. 미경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예린은 더 이상 말하지 않았습니다. 돌아서서 복도를 걸었습니다. 더 이상 고개를 숙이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뒷모습은 당당했습니다. 삼 년간 참은 게 아니었습니다. 기다린 거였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자신을 지켜주기를. 하지만 끝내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스스로 일어섰습니다. 예린은 대표이사 사무실 문을 열었습니다. 창밖으로 서울 전경이 펼쳐졌습니다. 햇살이 밝았습니다. 새로운 시작이었습니다.